자, 이번 시간은 명제의 증명입니다. 자, 증명이라고 하면 <clears throat> 첫 번째 나와 있는 이것들은 용어의 정의인데 한 번 정도 읽어볼 만은 해요. 자, 봅시다. 정의, 증명, 정리. 어, 뭐 증명은 우리가 뭔지는 알죠, 그죠? 놔놓고 어, 정의랑 어, 정리를 봅시다. 정의와 정리. 정의라는 거는 우리가 뭐 다 알죠, 그죠? 어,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한 거. 자, 이렇게 하면 잘 모를 거니까 밑에 좋은 예가 있어요. 자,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 같은 삼각형이죠. 우리 우리 중학교 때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라고 배운 거야. 밑에 두 밑각의 크기가 똑같다. 이거는 우리가 정리라고 배우지 않고 뭐라고 배웠습니까? 성질이라고 배웠죠, 그죠? 직사각형은 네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다. 정의. 그 다음에 두 대각선 길이가 같고 서로를 이등분해요. 얘는 우리가 뭐라고 배웠죠? 성질이라고 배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도형이나 뭐 이런 데서 성질이라고 배웠던 것들이 전부 다 정리입니다. 정리. 아시겠죠? 정리. 자, 그 <clears throat> 다음에 명제의 증명에 자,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 있고 귀류법을 이용한 증명이 있는데, 문제 여기 보면 중요한 말 간접적인 방법으로 증명할 수 있다 돼 있죠, 그죠? 그러면 뭐도 있겠어? 그렇지. 직접적인 방법도 있겠죠. 그걸 직접 증명법이라고 하고, 이란 애들을 간접 증명이라고 하는 거야. 자, 한번 봅시다. 자, 명제의 증명법에는 있다시피 직접 증명과 간접 증명이 있어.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자, 직접 증명을 봅시다. 직접 증명. 직접 증명은 뭐 진짜 그럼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직접 증명의 정의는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알려진 수학적인 법칙이나 공리 등을 이용해서 직접 그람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 그냥 자, 봐, 직접 이런 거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보여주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보면 예를 들어 보면 어, 자, 어떤 자연수 자연수 n이 짝수라면 그러면 그것의 제곱도 짝수이냐. 자, 이거를 증명해 봅시다. 직접 증명입니다. 자, 자연수 n이 짝수니까 n을 뭐라고 하자? 그렇지, 이 케이라고 하면 되죠, 그죠? 그래 놓고 n을 제곱을 하면 사 케이 제곱이죠. 그럼 이의 이 케이 제곱입니다. 그죠? 자, 이가 곱해져 있네. 짝수 맞죠? 그러니까 바로 짝수라고 보여주는 거야. 자, 이 짝수면 제곱하면 짝수가 돼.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이게 직접 증명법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것은 역명제를 봅시다. 만일에 n제곱이 짝수이라면 그러면 n도 과연 짝수가 되느냐, 이걸 우리가 직접 증명법으로 증명을 한다고 하면 뭐 이렇게 또 하겠지. n제곱은 이 케이야. 이때 n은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케이인가? 점점점 안 되죠. 그죠? 그 다음부터 진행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때 쓰는 것들이 간접증명법입니다. 간접증명법. 자, 봅시다. 이 명제의 대우명제를 한번 써볼게. 자, 대우명제 뭡니까? n이 짝수가 아니라면, 그럼 n이 만일에 홀수라면, 그러면 n제곱도 부정이니까 n제곱도 홀수겠죠. 그죠? n제곱도 홀수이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를 증명해 봅시다. n이 홀수라면 그러면 n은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음. 자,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실제로 제곱을 하면 n제곱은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일이겠죠. 그래서 이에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이 케이에 더하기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얘는 짝수고 더하기 일이니까 홀수 맞죠. 그죠? 음. 이것들을 어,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라 그래. 그게 그래서 두 번째 간접 증명이 이런 겁니다. 간접 증명. 자, 두 번째 간접 증명법. 책에 나와 있는 거 합시다. 여러 가지 증명법이 또 있지만 그건 놔두고. 자, 첫 번째는 대우 명제를 이용한 증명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자, 귀류법이 있어. 귀류법. 자, 귀류법이라는 거는 음, 잘 들어야 돼 이거. 자, 귀류법 중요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행렬이라는 거를 배웠을 때는 그때는 합답형 문제가 엄청나게, 그러니까 기역니은 디귿 있죠, 그죠? 엄청나게 중요하게 다뤄줬어. 그래서 막 그것만 하는 책도 나오고 그때 귀류법을 굉장히 유용하게 썼었는데 지금은 뭐 그 정도까지의 중요성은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가 고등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간접 증명은 이게 다야. 대우법하고 귀류법. 그래서 잘 알아둬야 돼. 자, 봅시다. 귀류법. 귀류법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결론부터 말을 하면 이런 거야. 결과를 부정해서 가정을 바라본다. 자, 결과를 부정해서 결과를 부정해서 가정을 바라봤을 때 그때 모순이 발생을 한다면 그 명제는 참이고, 모순이 발생하지 않으면 그 명제는 거짓입니다. 자, 뭔가 좀 이상하죠, 그죠? 모순이 발생해 거짓인 것 같은데, 자, 그 이유는 이러해서 그래. 잘 봐야 돼, 이거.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명제가 있어. P이면 Q라는 어떤 명제가 있대. 자, 첫 번째, 이 명제가 참이랍니다. 참. 자, 참이면 P가 Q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되겠지. 자, 여기에 P, Q다. 그런데 우리가 뭘 한다 그랬지? 결과를 부정한다 그랬죠. 결과를 부정해서. 자, 결과를 부정하면 not Q의 입장에서 보는 거죠. 그러면 Q 여집합에서 보는 거지. 지금 P가 Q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때 어, P랑 Q 여집합의 교집합은 공집합이죠. 그죠? 다시 말하면 P 차집합 Q가 공집합인 거야. 그러면 당연히 Q 여집합의 입장에서 이 P를 보면 모순이 생기겠죠. 왜? 여기에는 P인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지금 Q 여집합에는. 아시겠죠? 모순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런데 두 번째, 만일에 저 명제가 거짓이라면, 즉 P가 Q에 포함이 안 돼. 자, P에 Q에 포함이 안 돼. 안 되면, 자, 보세요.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Q가 여기 있고요. P가 이런 식으로 있는 거지. 이렇게. 됐죠? 음. 자, 결과를 Q를 부정한다고 했으므로 Q의 여집합인 여기에서 또 이 P를 바라다 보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P의 원소들이랑은 모순이 발생하겠죠. 그죠? 하지만 여기 있는 이 P의 원소들, 얘들 있죠, 얘들. 얘들이랑은 모순이 발생하지 않죠. 왜 그러면 얘들은, 얘들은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어 있죠. 즉 무슨 말이냐, 이 경우는 P 교집합 Q의 여집합, 즉 P 차집합 Q가 공집합이 아닙니다. 왜? 얘네들이 바로 P 차집합 Q인 거죠. 얘네들이 P 차집합 Q. 됐죠? 어. 이것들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얘를 우리가 반례라고 합니다. 반례. 자, 반례라는 것은, 자, 이걸 말로 한번 표현해 볼게. P이지만 Q 아닌 것. 이게 반례입니다. P이지만 Q가 아닌 것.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거짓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반례를 찾으면 돼. 반례를. 아시겠죠? 근데 참임을 증명할 때는 반례를 찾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아시겠죠?
그래서 뭐 우리가 기역니은 디귿 문제 같은 거 할 때 막 반례를 배우고 하는데 애지간하면 하지 마세요. 하지만 학교에서 학교 수학 선생님이 자, 이런 거 이런 반례가 있어 라고 가르쳐 준 거는 하시고, 왜 그거는 시험 낼 수 있으니까. 절대로 어 뭐 평가원의 모의고사에는 반례를 해서 뭔가를 알아내는 거는 절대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연습할 필요가 없어요. 됐죠? 자, 이게 귀류법입니다. 이게 귀류법 아시겠죠? 자, 귀류법 모순이 발생을 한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다? 반례가 존재 안 하는 거야. 모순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은 얘는 반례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인 거야. 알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음, 문제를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문제를 보시면, 자, 대우를 이용한 증명, 요건 한 거죠, 아까. 그죠? 어, n제곱 짝수면 n은 짝수이다. 아까 했던 거고요. 자, 그 다음 문제. 루트 이가 무리수이다를 귀류법에 증명하세요. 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증명입니다. 아마 교과서에도 다 있을 거예요. 루트 이가 무리수이다를 증명하는 것. 아시겠죠? 음. 자, 해봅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만일 <clears throat> 루트 이가 유리수라면, 자, 유리수니까 루트 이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다. 그죠? a분의 b. 자, 이때 무슨 분수입니까? 기약분수죠. 그래서 단 a와 b는 서로소여야 한다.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a, b는 서로소다. 그러면 자, 루트 이 곱하기 a는 b가 될 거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이 에이 제곱은 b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이 에이 제곱은 b제곱이 될 거니까 보세요. 자, 얘가 지금 짝수죠. 얘가 짝수죠. 짝수. 얘가 짝수므로 b제곱도 짝수죠. 그죠? 자, 우리 앞에 증명하면서 제곱한 게 짝수면 원래 것도 짝수다. 그죠? 그래서 b제곱이 짝수이므로 그러므로 b도 짝수가 되겠다. 됐죠? 음. 자, 여기다 다시 해보면 그럼 루트 이에이는 이케이야. 양변을 제곱하면 이 에이 제곱은 사 케이 제곱이죠. 그러므로 a제곱은 이 케이의 제곱이다. 자, 이렇게 쓰고 보니까 얘가 또 짝수네. 그지? 그러면 a제곱도 짝수므로 a도 짝수겠네. 어, 그래서 a는 뭐 이엠이다. 이렇게 적읍시다. 자, 이렇게 적는 순간 모순이 생기죠. 왜? b도 짝수고 a도 짝수이므로 이 둘은 절대로 서로소가 될 수 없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서로소라 그랬죠. 아, 선생님 가정을 본다면 이 가정이 아니잖아. 자, 음, 말은 그렇게 했는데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가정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 보면 가정 또는 이미 알려진 사실, 그러니까 각종 정의나 정리 같은데 모순이 되면 모순이 되면 그게 참인 거야. 자, 그래서 봅시다. 얘는 우리가 이미 알려진 정의잖아. 정의 서로서 아이고 기약분수의 정의, 그죠? 여기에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러므로 원래 것이 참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귀류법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귀류법 모순이 발생한다는 거는 반례가 있다. 기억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